백종원은 연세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했습니다. 백종원은 어렸을 때부터 사업가가 되는 게 꿈이었지만 교육 쪽에 종사하길 바랬던 아버지의 반대로 사회복지학과를 선택했으나 원하지 않는 길이었다고 합니다. 한 번은 교수님에게 진정한 사회복지는 돈 달라고 해서 돕는 게 아니라 돈 벌어서 돕는 거 아닌가요? 라며 따지기도 했는데요. 때문에 대학교 사 년 동안 공부는 제쳐두고 낚시와 아르바이트에 빠져 지냈습니다. 백종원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졸업을 앞두고 중고차 판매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호객행위라는 단순한 업무였지만 딜러들이 영업을 너무 못한다고 생각해 본인이 직접 차를 팔겠다고 제안했는데요. 백종원은 딜러로 일하기 시작한 지 사십 분 만에 첫 차를 파는데 성공했고 이 주 만에 여섯 대를 판매했습니다. 중고차 딜러가 천직이라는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 영업 능력이 뛰어났지만 차를 사간 손님 중 한 명에게 싸대기를 한 대 맞는 일이 생겼습니다. 두 번째 차를 팔았던 손님이었는데요. 해당 차량은 미터기 조작과 사고 경력이 있던 차량이었고 이 사실을 모르고 판매했던 백종원은 큰 충격을 받아 이를 그만두게 됩니다. 장사 철학이 처음 생긴 계기였으며 이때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연세대학교 일 학년 재학 당시 망해간 호프집을 인수해 운영했습니다. 아르바이트로 일하던 치킨을 파는 호프집이었는데요. 백종원은 주변 상권을 분석하고 치킨 배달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배달 문화가 익숙하지 않았지만 아파트의 전단지를 돌려가며 홍보를 했고 불티나게 전화가 오는 걸 보면서 장사의 맛을 이때 처음으로 느꼈다고 합니다. 이후 삼 년간 가게 세 개를 운영하며 십오억을 벌었고 강남의 유명 호텔, 나이트클럽까지 인수했으나 이 사실을 알게 된 가족의 반대로 나이트클럽 사업을 그만두고 군대에 입대하게 됩니다. 백종원은 육군학사 장교 출신입니다. 중위로 전역을 했으며 제칠 포병여단에서 소위로 임관 후 포병 장교로 복무를 시작했으나 간부식당 짬밥이 하도 입에 안 맞아 내가 해도 이것보단 잘하겠다고 판단해 취사병 하사랑 보직을 바꾸게 되었습니다. 취사병들은 전문 요리 경력이 없었던 백종원을 인정하지 않았고 무시했다고 하는데요. 백종원은 취사병들보다 칼 솜씨가 좋다면 충분히 분위기를 반전시킬 수 있겠다고 생각해 퇴근 후 매일 밤 다섯 시간씩 칼로 무썰 연습을 했고 보름이 지난 후에 무생채로 점심 메뉴를 바꾼 다음 길이 칠 센티미터, 가로 영 점 오 센티미터의 무를 썰라며 지시했는데요. 백종원은 당황해하는 취사병들 앞에서 본인이 시범을 보이며 완벽한 칼솜씨로 무채를 썰어내자 그때서야 취사병들에게 인정받기 시작했고 본인을 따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참모 장교들은 장교인 백종원이 요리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당시 대대장은 백종원에게 장교가 요리하는 게 안 창피하냐고 물었고 평신은 간부 사기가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라는 백종원의 대답을 듣고 흡족해했다고 하는데요. 여단장 또한 백종원의 음식을 맛보고는 백종원의 보직을 정식으로 인정해주면서 백종원은 국군 역사상 최초로 취사 장교라는 직책을 만든 사람이자 급양관리 경력이 있는 유일한 장교가 되었습니다. 백종원은 대패 삼겹살을 개발한 사람이자 대패 삼겹살의 상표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백종원이 설립한 최초의 브랜드인 원조 쌈밥집의 주력 메뉴가 대패 삼겹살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가게 오픈 당시 육절기를 구입했는데 실수로 햄을 쓰는 육절기를 구입하게 되었고 삼겹살 모양을 본 손님이 이게 무슨 삼겹살이냐 꼭 대패 바꿨다고 말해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 대패 삼겹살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대패 삼겹살이 큰 인기를 얻자 수많은 식당에서 대패 삼겹살 명칭을 따라하기 시작했는데요. 백종원은 대패 삼겹살의 상표권을 가지고 있지만 로열티를 받지 않고 누구나 쓸 수 있도록 허용했다고 합니다.
백종원은 원래 음식 사업보다는 세계적인 무역가가 되는 것이 진짜 꿈이었습니다. 쌈밥집이 큰 성공을 거두면서 음식 사업으로 벌어들인 돈을 목조주택 사업에 모두 투자했습니다. 주택 사업은 연매출 오십억을 달성했는데요. 그러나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를 맞으면서 주택 사업은 부도가 났고 십칠억 원의 빚과 쌈밥집 한 개만 남게 됩니다. 이때 백종원은 홍콩에서 인생을 끝내려고 했는데요. 홍콩의 번화가 침사추이에서 유람선을 타고 물에 뛰어내려 죽을 생각이었으나 본인이 수영을 잘한다는 것을 깨닫고 빌딩에서 뛰어내리기 위해 홍콩섬에 가게 됩니다. 빌딩 사이사이에 있는 수많은 식당을 바라보며 일단 허기나 채우고 죽자는 생각으로 식당에 들어가 밥을 먹었는데요. 배가 부르니 죽고 싶은 생각이 사라졌고 오히려 외식 사업의 흐름을 보고 아이디어를 얻어 한국으로 귀국하게 됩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백종원은 채권자들을 모두 불러 모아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빌었습니다. 지금 당장 내가 갖고 있는 식당을 팔고 돈을 줄 수도 있다. 그런데 이 돈은 얼마 되지 않는다. 나에게 시간을 주면 반드시 일어날 자신은 있다. 빚진 돈 모두를 갚겠다고 말했고 채권자들 전원은 백종원에게 기회를 주기로 했습니다. 이후 백종원은 하루에 네 시간씩 자며 망해가던 쌈밥집을 다시 일으키는 데 성공했고 이 년 동안 밤낮 없이 일했다고 하는데요. 야채 플레이팅을 위해 꽃꽂이까지 배우러 다녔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한신포차를 시작으로 본가, 새마을식당, 홍콩반점 등 새로운 식당 브랜드를 연달아 성공시키며 십칠억 원의 빚을 모두 청산하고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현재 백종원이 보유한 프랜차이즈는 스무 개로 국내에서 가장 많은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위가 롯데 열한 개입니다. 백종원의 사업 목표는 오십 종류의 프랜차이즈를 세우고 점포를 오십 개씩 내는 것이라고 합니다.